948번입니다. 요 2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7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k 값들의 합을 구하는 문제죠. 그러면은 x제곱 앞에 계수 1, 양수 기준에서 작으니까요. 사이 범위입니다. 그죠? 사이 범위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요. 얘를 등호로 놓고 x의 값 중 작은 거 왼쪽, 큰 거 오른쪽에 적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3k equal 0, 그죠? 자, 이항을 시켜주면요. x제곱은 3k가 되고, 그러면 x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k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k가 되고, 여기가 플러스 루트 3k 이렇게 된다 얘기 아닙니까? 요 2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범위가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요건 뭐 앞에서 했잖아요. 그죠? 이때 정수 x가 7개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은 수직선을 이렇게 하나 그려봅시다. 여기가 0, 1, 2, 3, 4까지 갈게요. 7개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볼게요. 그죠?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두 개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죠. 원점에 대해서 대칭형으로 생겨야 돼요. 그러면은 요렇게 가서 요렇게 해서 대칭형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내려오시면 되겠죠. 요렇게. 자, 둘 다 등호가 안 들어갔으니까 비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정수가 7개 맞습니까? 요 사이 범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가 맞죠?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가 얼마 돼야 된다? 루트 3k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여기는 뭐다? 마이너스 루트 3k가 돼주면 되죠. 둘 중에 하나만 구하시면 됩니다. K 범위. 저는 양수가 좋으니까 여기로 갈게요. 그러면은 루트 3k가 0, 아니다. 3보다 커야 되고 4보다 작아져야 되겠죠. 이제 등호성립 조건 한번 볼게. 등호성립 조건. 만약에 루트 3k가 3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3이 돼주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어서 루트 3k가 3이 돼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정수의 개수 몇 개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안 나오죠. 등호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우리 7개 돼야 되니까요. 그죠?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러면은 루트 3k가 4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된다고 생각해 봐. 그럼 정수 몇 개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가 맞습니다. 그죠? 여기는 등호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요. 그죠? 여기서 이제 우리는 K 범위 구하시면 되는데 얘네들이 다 뭐예요? 양수죠. 양수는 제곱해줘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요. 얘 제곱해주면 9가 되겠죠. 얘 제곱해주면은 3k가 되겠죠. 루트 날아가고요. 얘 제곱해주면 16이 될 겁니다. 다들 3으로 나눌게요. 여기도 3 나누시고 여기도 3으로 나누시고 요거 약분해서 3이 되고요. 요거는 약분해서 k가 되겠죠. 이제 k 범위 나왔네요. 얘는 3분의 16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그죠? 얘는 몇 점 작아 작아예요? 3이 16 안에 5번 들어가잖아. 5점 작아 작아의 값을 가진다는 얘기죠.
이때 모든 자연수 k 값들의 합이에요. 그러면 k 요 안에 들어가는 자연수는 k 값은 4가 될 수 있고요. 5가 될 수가 있죠. 얘네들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9가 돼야 되니까 정답 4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똑같이 처리하시면 되는 문제죠. 앞에 문제하고 요 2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가 5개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k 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했네요. 그럼 작으니까 얘도 사이 범위죠. 그러면은 x는 사이 범위 처리하시고요. 얘를 등호라 놓고 x에 값 구해주시면 됩니다. x제곱 마이너스 k제곱 이꼴 제로가 되고요. 이항을 시켜주면요. x제곱은 k제곱, 이항 시키지 말고 바로 합차 공식으로 갈게요. 그럼 얘는 앞에 거 마이너스 뒤에 거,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요래 가시면 되죠. 0이 되려면은 얘가 0이 되거나 또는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은 마이너스 k와 플러스 k가 돼야 됩니다. 근데 k는 자연수니까 양수죠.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k가 되고 여기가 플러스 k 요렇게 돼주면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가 되겠죠? K는 자연수니까 얘가 k보다 더 작은 거 아닙니까? 마이너스 k가요. 그죠? 그러면은 또 이제 수직선 하나 그리시면 되겠죠? 요렇게 수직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원점 5개가 나와야 되죠. 정수가 0, 1, 2, 3까지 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요렇게요. 그죠? 요번에는 등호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원점에 대칭형이죠. 얘도 요렇게 가서 요렇게 떨어지면 되겠네요. 그럼 정수가 5개 맞습니까? 하나, 둘, 셋, 넷, 5개 맞아요. 그죠? 그럼 여기가 k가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k가 돼주면 되잖아요. 둘 중에 하나만 따지시면 됩니다. 네, 양수 쪽이 좋으니까 양수 쪽 따질게요. 자, k는 2보다 크어 나왔고요. 잠깐만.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 K가 2와 3 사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등호 성립 조건 따져볼게요. 만약에 k가 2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2가 되어서 대칭 0이니까 원점에 대해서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닙니까? 그럼 정수는 몇 개 나와요? 포함됐으니까 하나, 둘, 셋, 넷, 5개 나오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k는 2가 돼도 돼요. 그죠? 오케이. 요번에 k가 3이 된다고 생각 한번 해보자. 3이 되어서 이렇게 가서 대칭 0이니까 마이너스 3에서 떨어지면 되겠죠? 이렇게. 좋아요. 그럼 정수의 개수는 하나, 요거 포함됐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가 나옵니다. 5개를 못 만족시킨다는 얘기죠. 등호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오케이? 여기 K입니다. K 범위가 되죠. 문제는요, 자연수 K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요 사이에 들어간 자연수는 2밖에 없죠. 네, 답은 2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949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950번입니다. 양의 실수 K에 대해서 K는 양수구나.
Fx가 2차 함수의 그래프고요. 예, 주어져 있고 꼭지점의 좌표를 A라 그랬어요. 아, 여기 꼭지점의 좌표예요. 그죠? Y축과의 교점을 B라 그랬고요. 예, y equal gx는 A, B 두 점을 지난다. 예, 직선이네요. 그죠? gx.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3개가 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요거를 먼저 해석 한번 해볼게요. Fx-gx가 0보다 작다 이렇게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얘를 이항을 시킬 줄 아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함수로 해석해 주면 되거든요. 왜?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으니까 당연한 얘기죠. 이항을 시켜주면요, fx가 작습니다. 넘어가니까 부호가 바뀌겠죠. Gx 이렇게 될 겁니다. 얘를 함수로 해석해야 되죠. 좌변의 y, 우변의 y. 그럼 y equal fx 이 2차 함수의 그래프가 y equal gx 이 직선보다 작대요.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죠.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는 요 그래프죠. 요 그래프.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 여기 등호 안 들어갔죠? 여기와 여기는 비워주시면 됩니다. 얘가 되도록 하는 x의 범위가 요렇게 나오는 거죠. 요 범위죠. 예, 둘 다 비워졌으니까 둘 다 비워주시고요. 요렇게. 요 범위가 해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그러면은 2차 함수 a 꼭지점의 x좌표 여기를 구해주면 되겠지. 여기는 어차피 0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 구하는 공식 마이너스 2a분의 a가 1이죠. b가 k입니다. 예, 1분의 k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k가 되겠네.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k가 되겠죠. 꼭지점의 x좌표 마이너스 2a분의 b. 꼭 외우세요. 요거 꼭지점의 x좌표 구하는 공식입니다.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해가 어떻게 되냐면은 x가 마이너스 2분의 k보다 커야 되고요. 등호 없죠. 0보다는 작아져야 된다. 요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죠? 그럼 이제 또 수직선을 그릴게요. 정수가 몇 개 나와야 돼? 3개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죠. 정수가 3개 나와야 돼. 그러면 여기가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가 마이너스 4라고 봤을 때 0보다 작고 작아야 되니까 왼쪽으로 가시면 되는데 정수가 3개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요렇게 떨어지면 됩니다. 동의하시죠? 그럼 요 사이 범위의 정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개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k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k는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어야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k는 마이너스 4보다는 커져야 되고요. 마이너스 3보다는 작아지면 됩니다. 오케이? K 범위 구하는 거니까 이제 다 끝났죠, 이제. 이제 등호 볼게요. 등호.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분의 k가 4가 된다고, 마이너스 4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가서 여기에 떨어져서 여기 비워주고요. 그죠? 예. 그러면은 이때 정수는 몇 개 나와요? 우리는 정수 3개 나와야 되거든. 하나, 둘, 3개 맞습니다. 요 다 비었으니까요. 돼요. 얘가 돼도 돼요. 요번에 마이너스 3이 되는 것도 생각 한번 해볼게. 요렇게 되어서 마이너스 2분의 k가 마이너스 3이 되면 그래프 요렇게 되겠죠. 그럼 정수는 몇 개 나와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개밖에 안 나오죠. 문제 조건을 못 만족시킨다는 얘기죠. 등호도로 하시면 안 돼요.
다들 마이너스 20 곱해줄게요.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는 게 얘가 앞으로 와주면은 바뀌는 거예요. 여기다 마이너스 2 곱해주면 6이 되겠죠? 이게 부등호 방향 바뀐 거라고. 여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k가 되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해주면 8이 됩니다. 등호 있으니까 따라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렇게요. 아니면은 다들 마이너스 20 곱한 다음에 부등호 방향 바뀌고 낮은 것부터 쓰면은 어차피 똑같습니다. 얘하고요. 이때 k 범위 구하라 그랬으니까 예, 구했네요. 요게 바로 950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951번입니다. 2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5개가 되도록 하는 p의 최대값 large m, 최소값 small m일 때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x제곱의 계수가 양수 기준에서 작으니까 x는 사이 범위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얘가 등호로 놓고 예, x의 값이 작은 쪽은 여기, 큰 쪽은 여기 적어주면 되는 거죠. 그럼 등호 놓고 2x제곱 플러스 px equal 0. 요거는 x로 꺼내주면 되겠죠. X로 꺼내주면은 2x 플러스 p equal 0 이렇게 나올 거예요. 곱해서 0이 되려면요, 얘가 0이 되거나 또는 얘가 0이 돼줘야 되니까 x는 0 또는 얘가 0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2분의 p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면은 p는 정수래 양수 음수를 안 가르쳐 준 상황이죠. 만약에 p는 정수니까 얘가 음수가 들어가면은 p가 음수라면은 여기 있고 마이너스 2분의 p는 여기고 0은 여기가 될 거 아닙니까? 근데 p가 정수라 그랬으니까 2가 될 수도 있겠죠. 양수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양수가 들어가주면 얘는 음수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 0이 들어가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p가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지. 그지? 그러니까 나누셔야죠. 이럴 때는. 나눠줘야지. 그러면은 수직선을 일단 한번 그려줄게요. 정수의 개수가 5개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여기가 0, 여기가 1, 2, 3, 4, 5. 정수의 개수가 5개입니까? 조금만 더 갑시다. 6개까지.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여기가 마이너스 4. 좀만 더 가자. 여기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까지. 요렇게요. 넉넉하게 갔습니다. 그럼 0에서 보세요. 0에서 얘가 1로 갈 수, 마이너스 2분의 p가 1로 갈 수도 있겠죠. 사이 범위인 거는 확실해요. 그죠? 예, 작으니까. 그러면 5개. 자, 잠깐만요. 오, 요 등호 들어갔죠? 예, 포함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얘가 1로 간다고 생각 한번 해봐. 이렇게 가서 정수가 5개 나오려고 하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5개니까 여기에 떨어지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면 됩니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p가 여기 있다면은, 마이너스 2분의 p가 여기 있다면은 정수의 개수는 얼마나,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습니다. 그죠? 결국 마이너스 2분의 p가 누구와 누구 사이? 4와 5 사이 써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요. 마이너스 2분의 p가 4가 되어서 이렇게 가더라도 정수는 5개가 나오니까 등호 들어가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2분의 p가 5가 되어서 이렇게 하면은 정수가 6개 나오니까 등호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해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20 곱해줄게요. 음수 곱했으니까 부호 방향 바뀌어야 돼요. 자, 여기가 앞으로 와주면 바뀐 거야. 마이너스 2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10 등호 없고요. 마이너스 2 곱해주면은 p가 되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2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요렇게 나와요. 오케이? 요게 현재 답이 됩니다. 아, 최종적인 답은 아니고요. 오케이, 좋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마이너스 2분의 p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는 상황 아닙니까? 0은 고정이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가서 정수가 5개 나오려고 하면은 요렇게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정수 몇 개예요? 0 등호 들어갔으니까 하나, 둘, 셋, 넷, 5개 나오는 거 맞죠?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p가 있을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2분의 p가 마이너스 5보다 크고요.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상이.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p인 거야. 마이너스 2분의 p가 마이너스 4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가더라도 정수는 5개 나옵니다. 마이너스 4 돼요. 마이너스 2분의 p가 마이너스 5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은 정수가 6개 나옵니다. 5개가 돼야 되니까 등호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여기에서 다들 마이너스 4 곱할게, 마이너스 20 곱할게. 여기다 마이너스 2 곱해주면 8이 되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2 곱해주면 p가 되고요. 여기 등호 들어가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2 곱해주면 얼마 된다? 10이 되겠죠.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거예요. P가. 그래도 정수는 5개 가지죠. 이렇게 돼도 정수는 5개 가지는 건 맞거든요. 오케이. 그런데 문제는 뭐야? 정수 P의 최대값을 M이라 그랬어. 그럼 여기서 P의 최대값이 나오겠죠. 여기 등호 없으니까 최대값은 9가 됩니다. 그리고 정수 P의 최소값을 small m이라 그랬어요. 여기서 최소값 나오겠죠. P의 최소값, 정수 P의 최소값. 여기 등호 없으니까 정수 P의 최소값 마이너스 9가 되겠죠. small m의 값이 마이너스 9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요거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이니까 9 마이너스의 small m이 마이너스 9죠. 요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정답은요 18. 요렇게 마무리하시면 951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문제 볼게요. 952번입니다. 2차 부등식의 해가 오직 한 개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판별식 D가 무조건 0이 돼야 됩니다. 판별식 D가 무조건 0이 될 때 오직 한 개의 근이 존재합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했던 문제들 다 그랬어요. 예.
그러면은 봅시다. 이거 함수로 해석하는 거거든요. 좌변에 y, 우변에 y를 붙일게요. 오직 해가 하나만 존재해야 되는 거야. 그럼 y equal 0 x축 먼저 세팅해 주라 했죠, 제가. X축 이렇게 하나 세팅을 해줄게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게. 얘가 오직 한 쌍의 해를 가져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은 위로 볼록하게 x축에 접하면서 위로 볼록하게 이렇게 생겨야 돼요. 그죠? 그래야지 한번 봐봐. 여기 x에 대해서 y 값은 0이 나오죠. 0이 0하고 같아질 수 있죠. 성립합니다. 한 개 성립했어요. 그죠? 그리고 나머지 x에 대해서 요 점이 아닌 나머지 x에 대해서는 y 값이 음수가 나오죠. 음수가 0보다 커요? 아니죠. 음수가 0과 같아요? 아니죠. 성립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성립하고 나머지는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해가 오직 한 개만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즉 그래프가 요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위로 볼록하니까 a 플러스 2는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되죠. 그래프 2차 함수 그래프가 위로 볼록하니까 a 플러스 2는 음수가 돼줘야 되고 이항을 시켜주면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아져야 된다. 요런 거 하나 나옵니다. a 범위 하나 나오죠. 그리고 요 그래프 보면서 풀어주면 돼. 제가 아까 전에 왜 판별 d가 0이 돼야 된다고 얘기 드렸냐면은 요 2차 방정식에서 x절편 구하려고 하면 y를 0으로 만들어주면 되잖아. 그럼 얘가 0이면은 0에서 x의 값이 x절편인데 x절편 한 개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판별 d가 제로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이 2차 방정식에서 x가 한 개 나와야 되니까. 왜 제가 판별 d가 0이라고 얘기했는지 아시겠죠? 좋습니다. 4분의 d로 갈게요. 4분의 d. B'은 얘의 반이니까 B'은 마이너스 3이 되고요. B'의 제곱 9 마이너스 ac입니다. A 플러스 2 곱하기 a 플러스 2니까 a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겠네요. 이게 뭐가 돼야 된다? 그렇지요. 이게 0이 돼야 된다. 판별 d가 0이 된다. 왜? x절편이 하나 나왔으니까. 얘를 반대로 이항시키면 부호가 바뀌겠죠. A 플러스 2의 제곱이 9가 돼야 되고요. 그럼 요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돼주면 되겠죠. A 플러스 2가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돼주면 되고 2 이항시켜주면은 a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래서 위로 한번 계산해주면 1이 되고요. 또는 아래로 한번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5가 될 겁니다. A가. 근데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아져야 됩니다. 마이너스 2보다 작아져야 되니까 요게 답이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 아니죠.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5니까 1번 체크하시면 952번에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외우는 문제 아닙니다. 외우는 문제 아니에요. 이거 위쪽에 보면은 정수해를 하나 가질 때 뭐 저도 못 외웠어요. 그거요.
못 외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 더 보세요. 헷갈리면은 2차 부등식이 오직 한 개, 오직 해가 오직 한 개 존재할 때 모든 실수 k 값들의 합을 구하는 문제죠. 이것도 함수로 해석합니다. 좌변의 y, 우변의 y. y equal 제로는 x축을 의미하는 거죠. X축 요렇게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판단하는 거야. X제곱 앞에 계수 1 양수입니다. 어디로 볼록해요? 아래로 볼록하죠. 그런데 아래로 볼록한데 오직 한 쌍의 해를 존재하기 위해서는 요렇게 아래로 볼록하면서 x축에 접해야 됩니다. 그럼 이제 보여드릴까요? 요 x에서 y 값은 0이 나오죠. 0이 0하고 같습니다. 얘는 요 2차 부등식 해가 돼요. 성립하니까요. 그죠? 돼요. 그리고 나머지 x에 대해서는 y 값이 다 양수가 나오니까 양수가 0보다 작아요? 아니죠. 양수가 0하고 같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해가 오직 한 개만 존재한다. 즉 여기 x에 대해서만 요 2차 부등식이 성립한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인 거는 이미 됐고요. 판별 D가 x절편 한 개니까 y에다 0 집어넣는 요 2차 방정식에서 x의 값이 한 개 나와야 되잖아. 중근이잖아. 결국 판별식 D가 0이 돼주면 됩니다. B는 요거의 B인데 B제곱, 요거 제곱이니까 어차피 플러스로 바뀌겠죠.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4 곱하기 1 곱하기 k니까 4k가 되겠네요. 얘가 제로가 돼주면 되는 거죠. 요거 전개해주면은 k제곱 마이너스 16k 플러스 8, 8이 64 마이너스 4k equal 제로가 되고요. 요렇게 계산해주면은 k제곱 마이너스 20k 플러스 64 equal 제로가 될 겁니다. 요게 16, 4로 가시면 되겠죠? 둘 다 KK로 가시고요. 둘 다 마이너스 주시면 돼요. 오케이. 그럼 얘가 제로가 되는 K값 16 or 아니 그리고 얘가 제로가 되는 K값 4가 나오죠. 문제는요 뭐예요? 모든 실수 K값들의 합이니까 얘 두 개 앞에 주니까 정답 20으로 가면 되니까 5번 체크 하시면 답이 되겠죠. 아니면은 요 상태에서 모든 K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얘분의 얘가 되어서 정답 20이라고 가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아시겠죠? 정답 5번 가시면 되고요. 다음 문제 갈게요. 954번입니다. 함수 해석입니다. 요것도요. 외우는 게 아니란 얘기죠. 좌변의 y, 우변의 y, y equal 0 x축. 항상 x축 먼저 세팅해 주시면은 이해하기가 편해요. 여기가 x축 가시고요. 그러면은 오직 해가 오직 한 개 존재해야 돼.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래 생겨 아래로 볼록해야 돼. 이거 보면서 하는 거야, 이거. 이 부등호 방향. 아래로 볼록해야 되죠. 오직 한 개의 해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x축에 접해야 됩니다. 그럼 보세요. 여기 x에 대해서 y 값은 0이 나오니까 0이 0하고 같아질 수 있습니다. 성립합니다. 여기 x에 대해서는 요 2차 부등식을 만족한다. 해가 한 개 존재, 한 개 나온 거예요. 나머지 x에 대해서는 y 값이 양수가 나와요. 양수가 0보다 작아요? 아니죠. 양수가 0하고 같아요? 아니죠. 그래서 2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는 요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죠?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했으니까요. K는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돼. K는 양수 조건 하나 주시고요. X절편이 한 개죠? 얘에다가 0 집어넣었을 때 X의 값이 X절편이고, 그러면은 X절편이 한 개니까 판별 D가 0으로 가시면 됩니다. 4분의 D로 갈게요. B'은 요게 됩니다. 요게다 2분의 1 곱했는 거니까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플러스는 바뀔 거고요. B' 제곱 K제곱 마이너스 2K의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AC입니다. A가 요거고요. C가 요거죠. K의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될 겁니다. 얘가 제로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서로 다른 실수 K의 개수 구하는 거네. 요거 몇 차 방정식이에요? 요거 전개해주면 K 4제곱이니까 4차 방정식이죠. 그럼 K가 몇 개 나와요? 4개 나오죠. 거기에서 실수 K의 개수 구하는 문제예요. 그럼 우리가 4차 방정식을 하지 말고 이거를 다 전개하지 마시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좀 닮았어요. 얘와 얘가 좀 닮아 보이거든. 요거 전개해 보실래요? 그럼 진짜 닮아 보이는 게 확인돼요. 앞에 거 그대로 적을게. K제곱 마이너스 2k의 제곱이 되고, 요거 전개해 주면은 플러스 k제곱이 되고요. 요래 전개해 주면은 마이너스 2k가 되죠. 이꼴 제로. 얘하고 얘하고 닮은 거 보이세요? 보기 좋게 괄호도 하나 쳐줄게요. 뭐 앞에 플러스니까 괄호 치더라도 상관이 없죠. 똑같죠? 그럼 인수분해로 공통인수 끌어내면 되죠. 예, k제곱 마이너스 2k 공통인수 끌어내고요. 괄호 치고 남은 거 다 적으면 됩니다. 두 개 있었는데 하나 끌려가고 하나 남았겠죠. K제곱 마이너스 2k. 연결부 플러스입니다. 요 자리 1 돼야 되겠죠. 그래야 요래 분배 가서 얘 나오고 요래 분배 가면 얘 나오는 거 맞잖아요. 이꼴 제로가 됩니다. 이해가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얘를 k로 끌어낼게. K로 끌어내주면 k, k-2가 되고요. 요거는 인수분해 되죠, 지금. kk, 1, 1 둘 다 마이너스. 그럼 k-1, k-1이니까 k-1이 제곱이 될 겁니다. 이꼴 제로. 오케이? 그럼 k 값은 얘가 제로, k 값 0, 그 다음에 얘가 제로 되는 k 값 2, 얘가 제로가 되는 k 값 얼마 나와요? 1이죠. 쌤, 아까 4차 방정식 근 4개 나와야 된다는데요? 3개밖에 안 나온대요? 아니, 4개 맞아요. 여기서 준 건 나왔기 때문에 1이 한 개 더 있어요. 이렇게 0, 2, 1, 1이 된 거야. 오케이? 이래서 4개가 맞아요, 사실은. 근데 서로 다른 실수 k의 개수잖아요. 그죠? 서로 다른 k. 그리고 k는 누구보다 커야 돼? 오, 큰일 날 뻔했다. 요 조건 빠질 뻔했다. 그지? K는 0보다 커야 되니까 얘, 얘, 요거는 0이니까 안 되죠. 얘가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럼 3개인데요? 아니지. 서로 다른이잖아. 그러니까 1하고 2밖에 없잖아요. 그죠? 답은 2가 2개밖에 없어요. 최종적인 정답은 2로 마무리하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955번입니다. 요 2차 부등식을 만족시키지 않는 x값이 오직 k뿐일 때 a 플러스 k 값 구하시오. 그러면은 저는 음수가 싫어요. 마이너스 1씩 곱해버릴게요. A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a, 0에다 마이너스를 곱해주니까 0이 되고 음수를 곱해서니까 부등 방향 바뀌어야 됩니다. 얘를 함수로 해서 가는 거예요. 좌변의 y, 우변의 y. y equal 0, x축 먼저 세팅해 주라 했죠. Y equal 0는 x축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주시고, 요번에는 문제가 좀 틀린 게 뭐냐면은 얘를 만족시키지 않는 x가 오직 한 개뿐이래. 위에 거는 만족시키는 x가 하나뿐이라 그랬잖아요. 요번에 만족시키지 않는 x가 한 개만 나오래. 그게 k래. 이때 a 플러스 k 값을 구하는 문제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될까요? 만족시키지 않는 x가 하나만 생겨. 이렇게 돼야 되죠. 이렇게 접해야 되죠. 아래로 볼록하면서 이렇게 접해야 돼요. 그러면 봐봐. 여기에 x에 대해서 y 값이 0이 나오죠. 0이 0보다 커요? 아니죠. 성립 안 하죠. 요 2차 부등식을 성립하는 x값 안 됩니다. 성립하지 않아요. 오케이? 나머지 x에 대해서는 y 값이 양수가 나오니까 양수가 0보다 큰 거 맞잖아요. 나머지 x에 대해서는 다 성립해요. 그러니까 성립하지 않는 게 한 개만 나오래. 그럼 요 x에 대해서 하나만 존재하잖아. 나머지는 다 성립하니까. 즉 그래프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겠죠? 그럼 아래로 볼록하니까 x제곱 앞에 계수 a는 양수가 돼줘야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요 x절편 한 개잖아. x절편 구하려고 하면 y에 0 집어넣었을 때 요 2차 방정식에서 x의 값 한 개 나와야 돼요. 그 많은 판별식 d가 0이 돼줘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겠죠? 4분의 d로 갈게요. B'은 얘의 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4가 B'이 되고, 그럼 B' 제곱 16 마이너스 AC, A 곱하기 A니까 A제곱이 될 겁니다. 얘가 뭐 돼야 된다? 0 돼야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겠죠? 이항시켜주면요. A제곱은 16이 되고, 그래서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나와요. 근데 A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A 값은 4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A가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A 값 4 나왔죠? 그러면은 4는 여기 집어넣어주고 플러스 이제 K 값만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 4를 집어넣어 볼게. A 자리에 4를 집어넣어주면은 요 2차 함수를 보는 거예요. Y는 4를 집어넣어주면은 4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8x a 자리에 4를 집어넣어주니까 플러스 4. 그래서 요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가 x절편이잖아. 그럼 y에다 0 집어넣어주면 되죠? 그러면은 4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4 equal 0. X절편 구하려고 하면은 x과의 교점 구하려고 하면은 y에다 0 집어넣어주면 되니까. 양변을 4로 나눠버릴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로 나눠주니까 1 equal 0. Xx 인수분해 1, 1 둘 다 마이너스, 그죠? 얘가 0이 되는 x가 얼마예요? 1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가 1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만족시키지 않는 x의 값이 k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게 k가 되는 거죠. 1이 k값 1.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요. 정답은 4 더하기 1이 되어서 정답 5로 마무리하시면 예, 955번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